안녕하세요, 꼬맹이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요. 아, 근데 지금 여기가 보이죠? 제가 잠시만 이것 좀 할게요. 앞으로. 네, 이렇게 제가 오늘 해볼 것은요, 흐르는 점토 만들기예요. 제가 이거 예시 작품이고요. 지금 물기가 있어요. 만든 지 오래 안 돼서 이렇게 하면 진짜 흐르거든요. 근데 죄송합니다. 이렇게 흘러요. 지금 손에 물기가 있어요. 옆에 제 동생도 있고요. 그래서 혹시 그럴 수도 있는데 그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음, 아, 맞다. 아, 제가 준비물 소개 먼저 해볼게요. 그리고 만들 때 주의할 점은 제가 그때 가르쳐드리고요. 팁이랑 가르쳐드릴게요. 자, 먼저 준비물, 물. 이거 너무 커서 안 찍혀요. 자, 이렇게 물감, 물감 꼭 안 하셔도 되고요. 아이클레이 적당량. 이건 예시 작품이다. 단물통, 섞을 통, 섞을 것. 섞을 것은 한, 한 두 개 정도 있으면 돼요. 이 목공풀이나 풀 뒤쪽에 사용하시면 되고. 아, 출처는 제가 죄송합니다. 왜냐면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이렇게. 이건 전 두 개를 다 쓸게요. 이렇게 도구 전 이거 쓸 거고요. 아니, 그냥 두 개 다 쓸게요. 자, 그리고 식소다, 베이킹소다. 이렇게 준비물 소개가 끝났습니다. 이제 만들기를 해볼게요. 자, 먼저 아이클레이 적당량을 이렇게 밀어야 돼요. 제가 원래 저번에 만든 거 그 꼬맹이 그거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깔고 왔는데, 왜냐면 요즘에는 이런 거 할 때 잘 묻을까봐 안 한 거고요. 제가 이런 거는 처음 해봐요. 아까 예술 작품이 그나마 잘 나온 거고요. 이렇게 좀 꾹 눌러주세요. 제가 이걸 열게요. 자, 이제 물을 덜덜덜.
네, 이렇게 물을 삼분의 이만 부어주시면 되거든요. 물이 삼이고 아이클레이가 이입니다. 물이 좀 많으면, 아, 비워줄 통도 필요합니다. 물을. 어, 일단은 이걸 어떻게 하냐면 이걸로 섞어주세요. 저는 이 뒤로 해줄게요. 자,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. 이게 좀 많이 걸릴 수도 있어요. 제가 컷을 딱 중요한 부분에만 할 거기 때문에 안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 점 되게 죄송하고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거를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. 물을 흡수할 때까지. 그리고 이렇게 접었다가 또 이렇게 펴주시고, 그분 출처랑 조금 다르거든요. 자기 출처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꾹꾹 계속 눌러줍니다. 옆에 지금 제 동생이 있거든요. 자꾸 제가 가라고 하는데 안 가요. 자, 이 정도 해주셨으면 이제 이걸로 쓸게요. 아, 이게 아니고. 이렇게 반 접고, 그리고 뒤로 돌려주고, 그리고 뒤로 또 돌려주는 것을 반복해주세요. 한 다섯 번 반복해주시고, 이제 또 목공풀로, 저는 딱풀 말고 목공풀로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. 아까부터 목공풀로 해서 그래서 저는 이걸로 하겠습니다. 아, 물감 연색은 제가 그냥 안 시키도록 할게요. 왜냐면 색이 이상하게 나올 것 같아요. 연두색하면. 그걸 손에 튀겼다. 네, 이렇게 있죠. 네, 이 정도 됐으면 이제 물을 비워줘야 할 텐데요. 이 물이 좀 이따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그 점 주의해 주시고요. 아, 이거 어디 비우지? 깜빡하고 안 들고 왔네. 제가 옆에서 물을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만큼 물을 조금 남겨놓고 다시 또 저어주세요. 아까 한 것처럼 음, 이렇게, 이렇게 해줍니다.
어. 계속 해줍니다. 이게 살짝 힘들어요. 팔 아프거든요. 그래서 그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 정도 됐으면 이제 이거를 한쪽으로 모아주시고요. 물기가 많죠? 물기가 많아야지 되거든요. 자, 이제 베이킹소다를 해서 여기 자에 끈적한 기를 좀 묻혀주세요. 좀 묻혀주셔야 되거든요. 이 정도 묻혀주셨으면 찍으세요. 이 정도를 얘한테 발라줍니다. 근데 그렇게 빨리 섞을 필요는 없어요. 다른 분들과 달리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아서. 자, 이제 섞어줍니다. 막 시간 안 돼가지고 그런 분들도 있는데 저는 상관이 없는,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저어주기만 하고 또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. 소다가 모자라면 조금 더 부으시고요. 이렇게 물기 확인해주세요. 손으로. 물기가 묻는 게 당연한 거고요. 원래 처음에 만들 때는 물기가 있어요. 지금 여기 바닥에 물기가 있어서 좀 흔들릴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아, 저게 베이킹소다예요. 식소다. 그러니까 식소다도 되고 베이킹소다도 됩니다. 그 베이킹소다는 그거죠. 빨래할 때나 어 그거 할 때 쓰는 거. 그거 뭐라 해야 되지? 저는 제 동생이 더 넣으래요.